안녕하세요. 내집장만TV 임부장입니다. 자, 오늘은 서울시 금천구 독산동에 있는 방 3개짜리 현장에 나와 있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신독산역 도보 한 5분 정도면 갈 수 있는 거리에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 여기가 독산사거리 근처에 있거든요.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스타벅스 근처에 있습니다. 그리고 구조는 방 3개 욕실 하나로 되어져 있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보시면 앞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도로가 있는 쪽입니다. 왕복 4차선 도로인데 차가 그렇게 많이 다니는 도로가 아니어서 많이 시끄럽지도 않고, 그 다음에 이렇게 앞으로 평생 막힘이 없을 법한 위치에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한번 둘러볼게요. 자, 위치도 좋고 채광도 막힘이 없는 현장 한번 볼게요. 자, 먼저 현관입니다. 자, 신발장은 총 위아래로 이렇게 키 큰 장으로 세 칸 되어져 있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밑에는 이제 우산꽂이 이렇게 되어져 있네요. 자, 만약에 누가 배달을 왔을 때, 아니면 택배기사님이 오셨을 때, 자, 문이 닫혀 있으면은 이렇게 안 보이게끔. 자, 그러면은 이 안에 집이 어지럽혀져 있어도 보이지 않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안에서 여기 현관에서 물건을 받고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자, 거실 사이즈 한번 보여드립니다. 거실 사이즈 한번 고객님들이 보시면서 가구 배치 어떻게 할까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렇게 아까도 설명드렸지만은 막힘이 없고 채광도 괜찮고, 자, 이쪽 보시면은 아트 월 쪽이고, 아트 월 쪽에 비디오폰 컨트롤러, 보일러 컨트롤러, 각종 조명 스위치. 자, 아트 월은 타일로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이쪽 이렇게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각종 콘센트 꽂을 수 있게끔, 그 다음에 TV 이렇게 선 놓을 수 있게끔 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쪽 한번 볼게요. 자, 대용량 시스템 에어컨이 자, 이쪽으로 이렇게 거실 쪽으로 이렇게 들어오게끔 되어져 있습니다. 자, 그 부분 눈여겨보시면 좋고, 이쪽에 빌라인데도 자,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스프링클러가 설치가 되어져 있고, 위에 보시면은 우물형 천장 이렇게 좀 크고 널찍하게 퍼져 있어가지고 고객님들이 답답함이나 이런 것도 없을 것 같아요. 자, 시스템 에어컨이 있다 보니까 자, 소파 자리도 낭비되는 공간 없이 소파로 가득 채울 수가 있겠죠. 소파는 4인용 충분히 들어가는 사이즈 나오고요. 자, 이쪽에도 콘센트가 있고 이쪽은 이제 거실 스위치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자, 주방 한번 보겠습니다. 자, 주방 있고, 자, 조리대 겸 아일랜드 식탁 이렇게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상부 인덕션 있고요. 그 다음에 사각 싱크볼로 되어져 있어서 조금 더 깊이감이 깊게 되어져 있어요. 자, 근데 나는 주방창이 있고 싶어. 주방창 있는 빌라 많이 없나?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는데, 자, 주방창 이쪽으로 조그맣게 남아 있습니다. 자, 주방창 있으면 아시겠지만은 후드로 다 못 빼는 환기도 다 할 수 있게끔 되어져 있으니까 그 부분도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자, 빌트인 냉장고 이거 무료로 옵션으로 그냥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 부분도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상부장도 보시면은 이제 수납할 수 있는 공간 엄청 넉넉하지 않지만 그래도 일반 3인 가구 정도는 다 넣을 수 있게끔 되어져 있고, 하부장도 수납 다 용이하게끔 되어져 있습니다. 자, 조리대 쪽 한번 보면요. 자, 이렇게 무릎 들어갈 수 있는 공간 시공은 또 되어져 있어요. 자, 그래서 이게 없으면은 다리를 쫙 벌려가지고 이제 식사를 하셔야 되는데 그럴 필요 없이 그냥 다리를 오므려서 식사하실 수 있게끔 되어져 있습니다. 이것도 식사하실 때 나중에 굉장히 편한 포인트 중에 하나예요. 자, 나중에 근데 나는 냉장고가 두 대야 하신 분들 여기다가 놓으셔도 괜찮습니다. 그러면 식사를 이쪽에서 한 분, 이쪽에서 한 분, 이쪽에서 한 분, 총 세 분이서 식사는 무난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는 구조가 방 3개 화장실 하나입니다. 그리고 방 설명드리기 전에 메인 욕실 설명드릴게요. 자, 양변기 있고 젠다이 시공 되어져 있고 세면대, 샤워부스, 수납장, 그리고 이쪽에 환풍창까지 되어져 있어요. 환풍창이 되어져 있으니까 건식으로 쓰실 분들 그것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안방이고요. 안방에는 이렇게 환기 시스템 같이 되어져 있습니다. 공기순환 시스템이 되어져 있으니까 이제 그 부분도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은 여기는 안방은 양창으로 되어져 있는 구조로 되어져 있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사이즈 띄워드리는데 특히 이쪽 같은 경우는 12자 이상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고객님들이 가구 배치하실 때 어떻게 할까 잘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두 번째 방이고요. 여기도 같이 사이즈 띄워드립니다. 자, 여기를 자녀방으로 쓰셔도 괜찮을 법한 사이즈는 나오니까 그 부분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이제는 세 번째 방 가는데요. 자, 하나 더 말씀드리면은 이제 내년 2025년도에 신독산역이 개통 예정입니다. 그 부분도 참고해서 이 빌라를 보실 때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는 세 번째 방이고 방 베란다가 있습니다. 방 베란다 저쪽으로 수전 보이시죠? 수전 쪽으로 해서 워시타워 아니면은 세탁기, 건조기 설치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보일러는 린나이 1등급 설치되어져 있고, 자, 여기다가 워시타워로 하시면은 이쪽에 드레스룸으로 따로 해놓으시면 고객님들, 특히 주부분들 동선에 아주 편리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신독산역 예정지 바로 내년 25년도에 이제 개통될 예정이고요. 그러면 이제 여의도까지도 아주 금방 간다고 합니다. 자, 내집장만TV 영상 오늘 여기까지고요. 저는 임부장이었습니다. 이 집이 보고 싶다면 우측 상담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이 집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집장만TV 임부장이었습니다.